리베카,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자, 오프닝을 하, 하겠습니다. 자,
단어를 가지고 있는 게 조세프가 단어를 가지고 있는 거야?
네.
단어를 가지고 있는 게 조세프가 단어를 가지고 있는 거야?
네.
조세프, 세 번째, 세 번째 단어가 쉬운지 두 번째 단어가 쉬운지 좀 한번 확인해 봐요. 다 똑같아요?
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
그러면 오늘은 저희가 선배님 그림 실력도 좀 궁금하고 게임으로는 캐치마인드라는 게임이 있어요.
음흠. 캐치바인드?
캐치마인드. 그게 원래 그림을 그려서 맞추는 게임인데 그거를 이렇게 한번 실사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오케이.
선배님께서 저희 라면 끓여주고
그 베이스. 이거 내가 라면으로 해줄게요.
씨제이가 썼는데.
정답!
정답!
오!
정답인가?
오, 와.
오예!
이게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제일 많이 맞춘 한 명한테는 저 상품을 드릴 거예요. 네.
상품, 오케이.
육포, 육포.
아, 오케이. 열심히 해야겠네.
얼마짜리 육포야? 얼마 안 돼?
육만 원.
<gasps> 육만 원?
와규.
와규 육포? 한우로 바꿔. <laughs>
그러니까.
한우 너무 비싸가지고.
리베카,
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아, 진짜 어려운데?
아, 첫 글자가 주자라는 건가?
아, 아, 저거 세 글자라, 세 글자인가 보다.
잭스, 주책, 주책.
아, 아, 정답! 주식, 주식.
정답!
오.
자, 시작!
잠시만요. 읽지도 않았는데. 우씨. 저게 뭐지?
누구냐 너?
저게 뭐야? 응? 조교?
발,
발.
음?
발.
발이 아니고 what, what's this?
아, 욕조.
통?
신발, 신발.
음? But 음.
어, 글씨는 쓰시면 안 돼요.
그림이에요, 이거. 그림이에요, 이거.
아, 그림이에요?
글씨가 오즈들? 뭐지? 올, 올들?
어?
올들?
올드.
한신발.
대야.
응?
대야?
평발.
올드 신발이 뭐야, 올드 신발?
늙은 신발.
공신?
아니, 옛날에 신었던 신발이.
구시! 구신!
한국말 나한테 배워야 돼?
아, 뭐야?
짚신!
아, 짚신.
아, 아.
아.
선배님, 근데 그림 진짜 못 그리시네요. <laughs>
리베카.
티셔츠?
어?
저게 뭐야?
티눈!
저게 뭐야?
티눈!
땡!
어, 진짜?
진짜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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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진짜요? 진짜 티눈. 티눈이래요. 티눈이요.
시작.
다섯 글자란 뜻입니다.
다섯 글자?
팬티!
슈퍼맨, 슈퍼맨.
슈퍼 팬티!
슈퍼맨. 리틀 슈퍼맨.
가족 팬티 세트?
슈퍼, 슈퍼맨 팬티. 어린 슈퍼.
스무, 스무.
슈퍼베이비.
저게 뭐야?
초 남았습니다.
아니.
음. 아, 잠깐만요.
땡!
아.
저 뭐야? 정답이 궁금하다.
뭐예요, 저게?
정답은 슈퍼주니어입니다.
아, 아깝다.
주니어. 주니어.
아, 그러네.
아까 그게 못이 아니고 마이크로폰이었구나.
네, 맞아요, 맞아요.
나 못인 줄 알았어, 처음에.
저는 송이버섯이요. <laughs>
마이크.
나보다 더 못 그리네.
아, 어, 잠깐만, 그러면.
불.
어, 불.
파이어.
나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어. 불똥.
정답.
어?
나 보이지도 않아!
시작.
로켓.
저게 뭐야?
아르방. 아르방.
멜빵인데?
미니언즈.
음, 아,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로봇.
멜빵 바지?
아니?
주머니.
아니? 아니, 얘가 하고 있는 게
아,
멜빵.
뭐냐고!
아.
멜빵!
앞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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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치마.
아니를, 아니를, 그치!
정답이에요?
<laughs>
아싸. 자, 제 차례입니다.
시작.
공룡.
랍스터, 랍스터, 랍스터.
집게.
가재.
어, 고, 멍멍이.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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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강아지.
외계인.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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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야, 돼지, 돼지야.
삽, 삽살개?
삽.
피비 정답.
삽살개.
어? 와? 어? 와? 삽살개?
아! 장비를 정지합니다.
시간이 가고 있어요.
맞아요. 아.
자석. 철가루. 철. 서랍.
엑스 정답.
자,
대박이다.
잘 보세요.
박스.
벽돌, 벽돌. 맞아요?
잭스 정답.
그냥 행동으로 해야겠다, 나.
샴푸.
어.
시작.
저 개점이다 이거.
어?
<laughs> 욕하기 없기.
지금 나 그리는 거 아니죠?
어, 이거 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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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박하사탕!
어, 맞아요, 맞아요.
와, 대단하다.
난이도가 너무 예능감이 없는데?
어, 전혀 일도.
일부러 못 그려야 되나?
포크.
아, 아.
포크레인인가? 맞나요? 포크레인.
정답.
뭐라고?
포크레인. <laughs>
이거 보, 보시는 분들 분명히 짜고 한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
어, 이거 좀 많이 어려운데? 잠깐만요.
쥐네 쥐.
시골쥐.
미키마우스.
쥐불놀이! 쥐불놀이!
엑스 정답.
너무한 거 아니에요?
상품이 좋다 했어 내가. 아,
어떡하지?
이거 뭐 잘못된 것 같아.
뭘 어떻게 가져가 그냥.
이거 어떻게 해? 우리 분량 어떻게?
번데기, 번데기.
그치.
잭스 정답.
어.
아, 팬미팅.
정답.
응. 이거 너무, 너무 쉬운데?
아, 형.
삼국시대? 정답인가? Oh yeah!
화장실.
맞아요?
정답.
어.
핵가족.
어?
엑스 정답.
부대찌개.
아.
엑스 정답.
어?
좋았다.
어?
이게 뭐야?
오? 저 조금만 더 그리면 안 돼요?
세숫대가 나왔는데 어떻게 부대찌개를 맞춰?
그니까요. 망한 것 같아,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와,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저요?
어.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하지 말고 배팅을 해야 돼.
배팅을요?
그렇지만 못 따면은 잊어버리는 거예요.
점수를 우리가 지금 하나씩 내, 낸 다음에 그걸 가져가는 거죠?
아, 지금 내야 되는 거예요?
그쵸. 끼는 거야.
그러면 점수가 없어지면 어떡해요?
그 다음에 끝나는 거지.
끝나는 거예요?
죽는 거, 죽는 거.
꺼, 꺼오는 거 돼요?
어, 그거는
제가 꺼질게요. 제가 꺼.
아, 아니다. 선배님이 적으시면 되지.
어, 내가 어, 내가 그냥 만들어내서 하면 되겠네.
선배님이 적고 선배님이 하시면 되지.
정말 한 판으로 하고 저희 하신 분 다 하실게요. 한 판.
어, 콜! 콜!
근데 에이스를 생각해서 어려운 거 내주세요.
여섯 글자짜리.
너무 잘 맞추잖아요.
네.
근데 너네도 맞춰야지.
어려운.
음. 음.
치아보험.
치아보험? 어떻게 여기서 치아보험이 나오냐?
아, 말이다, 말. 그게 꼴인가 보다.
이거 꼬리고 여기가 다리인데. 오케이? Alright, so.
반, 반인반수인가?
키메라. 별마.
별마당 도서관. 맞추고 싶다.
스타벅스, 스타벅스,
맞아.
맞추고 싶다.
스타벅스.
맞아. 와, 진짜 잘했어요.
스타.
왜 말은, 왜 말은 스타벅스예요?
찬다는 거야. 스타벅스, 스타벅스 커피. 리베카.
선배님 한번 쳐주세요. 슬라이드.
이거라도 써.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오, 찰지다.
찰지다, 찰지다.
하나 더, 하나 더 해요?
이거 재밌다, 근데.
재밌어요?
울고 있어.
음.
우는 여자.
음.
슬픈 여자. 에이스인데? <laughs> 무릎에, 무릎 꿇리는 거야.
에이스 여자친구.
맞아.
아.